국내 시장을 넘어 세계 최대 자본시장인 뉴욕을 꿈꾸는 한국의 K-유니콘들 들어보셨나요? 오늘은 이 거대한 스타트업들이 왜 한국을 탈출하려는 건지 그 야망의 진짜 이유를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바로 이 질문이 오늘 이야기의 핵심입니다. 야놀자, 토스, 무신사, 이름만 들어도 정말 쟁쟁하잖아요. 근데 왜 이 기업들이 안방인 한국 증시를 떠나서 더 큰 무대를 바라보는지 그 속사정을 지금부터 한번 들여다보죠. 자, 첫 번째 주인공은 야놀자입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그냥 숙소 예약 앱 정도로만 알고 계실 텐데요. 글쎄요, 오늘 그 생각이 완전히 바뀔 겁니다. 이들이 왜 수조 원의 가치를 증명해야만 하는지 그 첫 번째 단서가 바로 여기에 있거든요. 맞아요. 우리 눈에 보이는 야놀자는 그냥 숙박 예약하는 소비자를 위한 앱이죠. 하지만 그건 수면 위에 보이는 빙산의 일각일 뿐입니다. 그 아래에는요, 전 세계 호텔들에게 운영 소프트웨어를 공급하는, 그러니까 기업을 상대로 사업을 하는 B2B 기술 대기업이라는 진짜 정체가 숨어 있습니다.
숫자를 보면 이게 더 명확해져요. 전체 매출의 무려 4분의 1, 그러니까 25%가 해외 B2B 사업, 다시 말해 호텔에 소프트웨어를 파는 일에서 나온다는 겁니다. 우리가 알던 야놀자랑은 전혀 다른 그림이죠.
바로 이런 글로벌 성장 가능성을 보고 2021년에 소프트뱅크 비전 펀드가 움직였습니다. 투자 금액이 와, 무려 2조 3천억 원이에요. 야놀자의 미래 가치에 정말 거액을 베팅한 거죠.
자, 이제 두 번째 주자 토스를 한번 만나볼까요? 한국 핀테크의 상징인 토스. 사실 한 번의 실패를 겪었지만 오히려 그걸 교훈 삼아서 더 치밀한 전략으로 세계 무대에 다시 도전장을 내밀고 있습니다.
2019년에 베트남에 진출했다가 결국 뼈아픈 철수를 경험해야만 했죠. 하지만 포기하지 않고 올해 호주를 시작으로 완전히 새로운 전략을 들고 다시 글로벌 무대로 돌아왔습니다.
사실 글로벌 확장을 하려면 막대한 자금이 필요한데 불과 작년까지만 해도 토스의 영업이익이 14억 원에 불과했어요. 솔직히 해외는커녕 국내 사업 꾸리기도 빠듯한 수준이었죠.
그런데요, 단 1년 만에 모든 게 바뀌었습니다. 영업이익이 2,424억 원으로 무려 160배 이상 폭증한 거예요. 이제 해외 시장을 공략할 든든한 실탄이 제대로 장전된 셈이죠. 그럼 왜 하필 호주였을까요? 이게 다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나라랑 소득 수준이나 사용자 행동 패턴이 비슷하고요. 결정적으로 한국 본사에서 실시간으로 지원해 줄 수 있을 만큼 시차가 적기 때문이었죠. 아주 전략적인 선택이었어요.
마지막 주인공은 K패션의 심장, 무신사입니다. 앞선 두 기업과는 좀 다르게 무신사는 K스타일 그 자체를 무기로 삼아서 가장 공격적인 오프라인 확장 전략을 펼치고 있습니다.
물론 아직 시작 단계라 해외 매출 규모 자체가 엄청 크진 않아요. 하지만 중요한 건 성장 속도입니다.
불과 1년 만에 해외 매출이 3배 넘게 뛰었어요. 이건 정말 폭발적인 가능성을 보여주는 거죠.
계획도 아주 야심찹니다. 상하이에 오프라인 매장을 여는 걸 시작으로 중국 현지 대기업이랑 손잡고 2030년까지 중국 내에 매장을 100개나 열겠다는 목표를 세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세 기업은 도대체 왜 이렇게 필사적으로 해외로 나가는 걸까요? 그 이면에는 이들이 공통적으로 마주한 이른바 10조 원의 딜레마라는 거대한 숙제가 있습니다. 상장도 하기 전에 이 기업들은 이미 투자자들한테 엄청난 가치를 인정받았어요. 특히 야놀자랑 토스는 마지막 투자 유치 때 기업 가치가 이미 9조 원에 육박했습니다. 아직 시장에 정식으로 데뷔하기도 전인데 말이죠.
바로 이 지점이 딜레마의 핵심입니다. 9조 원에 투자한 투자자들에게 수익을 안겨주려면 상장할 때는 최소 10조, 어쩌면 15조 원 이상의 가치를 인정받아야 한다는 계산이 나오죠. 기존에 투자받은 금액보다 훨씬 더 높은 평가를 받아야만 하는 겁니다.
그래서 마지막 질문은 이것입니다. 과연 한국 증시가 10조 원을 훌쩍 넘는 이 거인들을 품을 수 있을까요? 아니면 이 유니콘들은 결국 더 큰 가치를 쳐줄 뉴욕으로 탈출하게 될까요? 이 질문의 답이 어쩌면 한국 스타트업 생태계의 미래를 보여줄지도 모릅니다.